임영웅, 단밤에 두 개 왕관 차지, 유명 성우들과 만남, 서울 가이드 감동 메시지. 어젯밤 팬들에게 기분 좋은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바로 임영웅 님이 이천이십오 에이에스이에이 시상식에서 별표 별표 팬 초이스 아티스트 가수 부문 별표 별표를 수상하며 다시 한번 그의 압도적인 존재감을 증명한 것인데요. 지난 오월 이십팔일과 이십구일 이틀간 일본 요코하마 케이아레나에서 성대하게 펼쳐진 이번 시상식에서 임영웅 님은 첫째 날 별표 별표 베스트 솔로 남자 부문 별표 별표에 이어 둘째 날 별표 별표 팬 초이스 아티스트 가수 부문 별표 별표까지 거머쥐며 이관왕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특히 이번 팬 초이스 부문은 팬들의 뜨거운 투표 참여로 그 의미가 더욱 깊습니다. 영웅시대 팬덤의 놀라운 화력이 돋보이는 결과였는데요. 이 위와의 격차를 무려 육십 퍼센트 이상 벌리며 별표 별표 압도적인 득표율 칠십칠 점 구삼 퍼센트 별표 별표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 위인 비는 십육 점 오칠 퍼센트, 삼 위인 플레이브는 이 점 삼칠 퍼센트에 그쳐 영웅시대 팬들의 뜨거운 열정과 단합된 힘을 다시 한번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이 소식은 에이에스이에이 시상식 공식 에스엔에스를 통해서도 빠르게 공지되었습니다. 에이에스이에이 이천이십오 수상을 축하합니다. Fan Choice Artist Singer 임영웅 기라는 문구와 함께 공개된 포스터에는 임영웅 님의 디엠에이치알오 자켓 화보 사진을 배경으로 별표 별표 더블유엔엔알 Fans 씨에이치와이씨에이알티에스티에이더블유엘 별표 별표라는 문구와 임영웅 님의 이름이 자랑스럽게 새겨져 있었습니다. 이번 Fan Choice Artist 상은 그동안 팬들이 마이원픽과 아이돌 챔프 앱을 통해 꾸준히 투표권을 모으고 열정적으로 참여해 얻어낸 결과이기에 더욱 특별하게 느껴집니다. 해외 팬들의 막판 추격과 일본 현장 투표라는 변수에도 불구하고 영웅시대 팬들은 마지막까지 놀라운 집중력을 보여주며 임영웅님에게 이관왕이라는 값진 선물을 안겨주었습니다. 오랜 시간 묵묵히 투표에 임해준 영웅시대 팬들의 남다른 응원과 헌신에 다시 한번 박수를 보냅니다. 앞으로 발매될 임영웅 님의 신규 앨범이 음원 차트를 석권하고 다양한 시상식에서 음원 파워와 팬덤의 열정이 빛을 발하여 인기상은 물론 대상과 음원상까지 모두 수상하기를 기원합니다. 임영웅의 따뜻한 인연, 유명 성우들과의 만남. 오늘 종합뉴스에서는 어젯밤 전해진 반가운 에이에스이에이 파이널 팬 초이스 상 수상 소식 외에도 임영웅님과 유명 성우들의 만남, 그리고 유튜브 채널을 통해 공개된 서울 관광 가이드 관련 소식 등 하루 동안 전해진 다양한 임영웅님의 소식들을 알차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은 케이비에스 이기남 도영 성우님의 인스타그램에서 전해졌습니다. 지난 이천육 년부터 성우로 활약하며 대한민국에서 손꼽히는 성우로 인정받는 도영님은 인스타그램에 임영웅님을 만나게 되어 정말 행복했다며 태훈 셰프님과 궤도님 덕분에 즐겁고 감사한 시간이었다는 소감을 전했습니다. 함께 공개된 사진 속 임영웅님은 청자켓과 흰색 이너를 입은 채 깔끔하고 훈훈한 대학생 같은 모습으로 부드러운 미소를 지으며 도영님과 나란히 서서 V 포즈를 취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네 사람이 함께 촬영한 사진에는 임영웅님, 궤도님, 그리고 태훈 셰프님까지 모두 함께였습니다. 태훈 셰프님은 지난 흑백 요리사 프로그램에서 철가방 요리사라는 별명으로 부드러운 팔보완자와 동파육 등을 만들어 화제가 되었던 임태훈 셰프님으로 프로그램 성우를 하면서 인연을 맺은 것으로 보입니다. 궤도님과 임영웅님, 그리고 태훈 셰프님 세 사람이 함께 찍은 사진 뒤에 가려진 글씨를 미루어 보아 어떤 기념일을 축하하는 자리였던 것으로 예상됩니다. 박영일 형님 인스타그램, 임영웅의 인간적인 매력. 다음은 임영웅님의 지인인 박영일 형님의 인스타그램 소식입니다. 어제 박영일 형님의 인스타그램에 임영웅님과 형님 가족의 행복한 모습이 담긴 특별한 사진들이 공개되어 많은 팬들의 관심을 모았습니다. 첫 번째 사진은 임영웅님과 영일 형님이 나란히 옆으로 서서 찍은 사진으로 임영웅님은 검은색 후드 티셔츠를 입고 오른손으로 얼굴에 V자를 만들어 보였습니다. 몇 년 만의 만남이라 더욱 반갑고 기분 좋았을 두 분의 끈끈한 형제 같은 모습이 사진에서도 고스란히 느껴졌습니다. 두 번째 사진은 주차장에서 촬영된 듯한 모습으로 회색 트레이닝복을 입은 임영웅님과 회색 후드 티셔츠를 입은 형수님이 나란히 서서 다정한 커플처럼 보였고 그 뒤에 키 큰 영일 형님이 든든하게 서 있어 화목한 가족 같은 분위기를 연출했습니다. 노란색 우산을 들고 있는 세 분 모두의 밝은 표정으로 보아 맛있는 식사를 하러 가거나 식사 후 촬영된 것으로 짐작됩니다. 세 번째 사진은 도자기 공방에서 촬영된 것으로 임영웅님은 작업용 앞치마를 두르고 완성된 도자기 작품을 든 채 형님 부부와 도예가 선생님과 함께 단체 사진을 찍었습니다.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귀한 형님 내외를 위해 시간을 내어 새로운 경험과 아름다운 추억을 만든 임영웅 님의 의리와 인성이 돋보이는 순간이었습니다. 네 번째 사진에서는 세 분 모두 한복을 입고 한옥마을을 방문한 듯한 모습이었습니다. 임영웅님은 머리에 갓을 써서 완벽한 도련님 자태를 뽐냈는데 뛰어난 피지컬 덕분에 웅장한 임금님 복장도 양반 복장도 모두 잘 어울리는 느낌이었습니다. 남색과 빨간색으로 멋스럽게 차려입은 형님 부부 또한 한옥마을에서 타임머신을 타고 간 듯 멋진 사진을 남겼습니다.
다섯 번째 사진은 남산타워에서 많은 연인들이 사랑을 맹세하며 걸어놓은 자물쇠들이 모여있는 곳에서 마치 가족처럼 연인처럼 열쇠를 걸며 추억을 만들고 함께 어울리는 행복한 모습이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이곳에 모여 아름다운 사랑을 이루고자 하는 열망을 느낄 수 있는 장소에서 형님 부부의 오랜 사랑이 영원히 이어지기를, 그리고 임영웅님과 함께 오랜 우정을 만들어가기를 바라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 사진은 요즘 젊은이들에게 핫한 인생 네컷 사진 부스에서 촬영된 것으로 보였습니다. 임영웅님은 형님 부부와 함께 재미있는 사진을 찍으며 오래도록 기억에 남을 추억을 만들었습니다. 영상으로 보았던 임영웅님의 서울 투어 가이드 영상을 사진으로 함께 보니 색다른 느낌이었습니다. 언제 어디서든 최선을 다하고 인연을 중시하는 임영웅님의 변함없는 인성이 박영일 형님이 올려준 몇 장의 사진을 통해 다시 한번 빛을 발하며 팬들에게 행복하고 기분 좋은 시간을 선사했습니다. 김민서 기자 칼럼, 임영웅, 공감에 이르는 길. 다음은 탑스타 뉴스 김민서 기자님의 칼럼 소식입니다. 김민서 기자님은 별표 별표 임영웅 공감에 이르는 길 서로에게 기적인 사람들은 닮아간다 별표 별표는 제목의 기사를 통해 임영웅님의 진정성 있는 음악과 겸손한 태도가 어떻게 대중에게 깊은 감동과 공감을 선사하고 팬들과 서로에게 기적 같은 존재가 되는지를 심도 있게 조명했습니다. 기사에서는 먼저 별표 별표 진심의 목소리가 만드는 기적, 천국보다 아름다운 오에스티 별표 별표를 소개했습니다. 감정은 마음으로 느끼는 본능적인 촉과 같으며 타인의 감정을 살피지 않는 오만한 자부심은 아집이 될 수 있지만 임영웅님은 다르다고 언급했습니다. 자신감은 수많은 경험과 성공이 쌓여 생기는 감정이며 자신이 어떤 과정을 거쳐왔는지 잊지 않는 사람은 겸손을 잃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임영웅님은 타인에게 이로운 감정을 불러일으키고 대중이 소비하는 음악으로 사회 문화적 정서에 좋은 영향을 미치는 사람이라고 평가했습니다. 특히 지난 오월 이십오일 종영한 드라마 천국보다 아름다워의 동명 오에스티를 임영웅님이 불렀다는 사실만으로도 드라마를 시청할 이유가 되었다고 전했습니다. 드라마 마지막 회 오 분을 앞두고 엠알이 빠진 임영웅님의 보컬로만 채워진 오에스티 천국보다 아름다워는 압도적인 감동을 선사했으며 그의 가창력은 드라마의 시너지 효과를 내며 폭풍 눈물샘을 자극했다고 합니다. 드라마 속 모든 갈등 구조가 해소되는 순간을 음악으로 표현한다면 단연 임영웅 님의 보컬이어야 한다고 확신할 만큼 드라마를 관통하는 감성을 담아냈다는 평가입니다. 깨끗하고 담담한 임영웅 님의 목소리는 살아있는 동안 사랑하는 사람에 대한 모든 순간이 천국보다 아름다운 순간이었다고 말하고 있었다고 덧붙였습니다. 겸손한 아티스트 임영웅의 흔들림 없는 시간표.
김민서 기자님은 또한 별표 별표 겸손한 아티스트 임영웅의 흔들림 없는 시간표 별표 별표에 대한 이야기도 전했습니다. 목소리 하나로 공연 문화를 평정하고 피케팅에 대한 팬들의 귀여운 원성에도 흔들림 없었다고 언급했습니다. 스포트라이트와 시간의 압박, 라이벌 의식에서 자유로울 수 없는 연예인이지만 임영웅 님만의 시간표는 흔들림이 없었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팍팍한 마음들을 무장해제시키는 도구가 노래인 만큼 임영웅 님은 단 한 번도 스스로 자신의 노래에 우월감을 드러낸 적이 없다고 합니다. 대단하다. 진짜 잘한다. 마음의 빗장이 저절로 열리더라고 고백하는 팬들의 응원이 그가 어떤 아티스트임을 증명할 뿐이라고 전했습니다. 특히 임영웅님은 모든 악기에 앞서는 최고의 목소리를 가졌으며 그의 보컬이 주는 힘은 가창자와 소비자의 감정괴리가 일어나지 않게 하는 진정성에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가사와 멜로디에 담아야 할 적절한 톤과 깊이의 색깔을 자기 것으로 입히는 보컬 마술사라고 극찬하며 단절과 고립 속에 있었던 마음의 한 줄기 빛이 되어주고 메마른 마음의 온기를 채우는 모호한 실력으로 자신을 치장하지 않는다고 강조했습니다. 임영웅의 인간적인 매력, 오랜만에 가본 서울 구경시켜주고 왔어요. 김민서 기자님은 유튜브에 공개된 오랜만에 가본 서울 구경시켜주고 왔어요. 영상에서 보여준 임영웅님의 인간적인 매력 또한 언급했습니다. 첫 정규 앨범 발매 이후 삼 년 만에 완성되는 두 번째 정규 앨범에 대한 정보는 그의 유튜브를 통해 조금씩 공개되고 있으며 오랜 인연을 소중히 여기고 언제 만나도 좋은 사람들을 지구 반대편에 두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임영웅님은 유튜브에 친한 외국인 부부에게 나도 안 가본 서울 구경시켜주고 왔어요 라는 재미있는 제목의 영상을 업로드하며 군대 동기였던 친구의 형 부부와 함께 소박한 일상을 그려주었습니다. 특히 주변 사람을 보면 그 사람을 짐작할 수 있듯이 아일랜드에서 온 친구의 형님은 인스타그램에 누군가에게는 사실 어마어마한 슈퍼스타일 텐데 참 낯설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런 사람 냄새가 동생의 최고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라는 말로 임영웅님에 대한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서로를 향한 공감과 지지를 보내는 사람들의 기적 같은 이야기는 언제나 진행형입니다. 부르던 정서는 가고 없지만 노래 한 소절에 가슴이 뭉클해지고 서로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싶은 사람들은 서로를 닮아간다고 김민서 기자님은 마무리했습니다. 에이에스에이 이관왕 달성 축하 메시지. 마지막으로 김민서 기자님은 임영웅님의 아시아스타 엔터테이너 어워즈 에이에스에이 이관왕 달성을 축하했습니다.
임영웅님은 지난 오월 이십팔일과 이십구일 양일간 일본 요코하마에서 열린 에이에스에이에서 별표 별표 베스트 솔로 남자 부문 별표 별표과 별표 별표 팬초이스 아티스트 가수 부문 별표 별표를 수상하며 팬덤 커뮤니티에 기반한 그의 인기가 식을 줄 모른다는 것을 다시 한번 증명했다고 기사를 마무리했습니다. 이번 김민서 기자님의 칼럼을 통해 임영웅님의 진심이 담긴 음악과 겸손한 태도, 그리고 주변 사람들과의 따뜻한 관계가 얼마나 큰 울림을 주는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의 음악이 선사하는 위로와 감동은 정말 천국보다 아름다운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오늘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웅시대 별빛님들, 김치 샐러드 채널에 변함없이 방문해주셔서 항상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더 건강하고 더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 보고 공감하셨다면 잊지 말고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열심히 임영웅님 소식 알차게 준비해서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별빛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임영웅, 진정한 스타의 발자취. 안녕하세요. 사고추린 유튜버 김치샐러드입니다. 별빛 여러분, 밤새 기분 좋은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임영웅 님이 이천이십오 에이에스에이 시상식에서 팬초이스 아티스트 가수 부문상을 수상했습니다. 이번 시상식은 지난 오월 이십팔일과 오월 이십구일 이틀에 걸쳐서 일본 요코하마 케이아레나에서 진행되었는데요. 첫째 날 베스트 솔로 남자 부분에 이어 둘째 날 시상식에서 자랑스러운 팬초이스 부분까지 수상하며 이관왕의 영예를 안게 되었습니다. 특히 이번 팬초이스 부문은 우리 영시대 별빛님들의 놀라운 투표로 이 위와의 격차를 무려 육십 퍼센트 넘게 벌리면서 그야말로 압도적인 차이로 일 위를 차지했는데요. 임영웅님의 최종 득표율은 칠십칠 점 구삼 퍼센트입니다. 한편 이 위인 비는 십육 점 오칠 퍼센트, 삼 위인 플레이브는 이 점 삼칠 퍼센트여서 이번 파이널 투표에 우리 영시대 별빛님들의 열정이 얼마나 대단했는지를 확실하게 느끼게 해주었네요. 한편 해당 내용은 에이에스에이 시상식 공식 에스엔에스를 통해서도 공지되었는데요. 해당 게시글을 보면 에이에스에이 이천이십오 수상을 축하합니다. 팬초이스 아티스트 싱어 임영웅이라는 글과 함께 포스터가 함께 공개되었습니다. 임에이치이알오 자켓 화보 사진을 배경으로 위너 팬초이스 아티스트 상이라는 자막과 함께 임영웅님 이름이 자랑스럽게 새겨져 있었는데요. 특히 이번 팬초이스 수상은 그동안 우리 별빛님들이 엄청난 열정을 들여왔던 투표였기에 너무나 벅차고 특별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실제로 해외 팬들의 막판 추격도 만만치 않았던 것으로 생각되었는데요.
일본에서 진행되는 현장 투표도 있었기에 조금은 불안한 마음이 있었지만 정말 마지막 놀라운 집중력으로 압도적인 포스를 보여주면서 이번 에이에스이에이 시상식에 이관왕이라는 유종의 미를 거두게 되어 행복했습니다. 그동안 긴 시간 진행되었던 투표를 묵묵히 진행해왔던 우리 영시대 별빛님들의 힘은 역시 남다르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네요. 그동안 마이언픽과 아이돌 챔프앱으로 열심히 투표권을 모아주시고 응원해주셨던 우리 영시대 별빛님들에게 다시 한번 박수를 보내며 서로서로 고생했다고 격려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임영웅 님의 신규 정규 앨범이 발매되면 음원 차트는 물론 오랜만에 진행되는 다양한 시상식에서 우리 영시대 별빛님들의 열정과 임영웅 님의 음원 파워가 함께 빛을 발해 인기상을 싹쓸이하고 대상과 음원상 모두 수상하기를 기원해 봅니다. 오늘 종합뉴스에서는 밤새 전해진 반가운 에이에스이 파이널 팬초이스 상 수상 소식으로 시작해 그 밖에 임영웅과 성우분의 만남, 유튜브 채널에 공개된 서울 관광 가이드 관련 소식 등 하루 동안 전해진 다양한 임영웅님 관련 내용 알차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임영웅, 폭넓은 인맥과 끊임없는 소통. 성우 남도형님과의 만남. 첫 번째 뉴스는 인스타그램 소식입니다. 케이비에스 성우 남도형님의 인스타그램에 임영웅님의 모습이 전해져서 정말 반가웠는데요. 이분은 지난 이천육 년도에 성우가 되어서 활약하신 분으로 현재 대한민국에서 손꼽히는 성우님이시죠. 실제로 인스타 게시글에는 임영웅님을 만나 뵙게 되어서 너무나 행복했다며 태훈 셰프님과 궤도 덕분에 너무 즐겁고 감사했던 시간이라며 행복해하는 모습을 전했습니다. 함께 올린 사진을 보면 임영웅님과 나란히 서서 손가락 브이를 하며 사진 촬영하는 모습이 전해졌는데 임영웅님은 청자켓과 흰색 이너를 입은 채 깔끔하고 대학생 같은 포스를 보여주며 부드러운 미소를 짓는 모습이었죠. 특히 네 사람과 함께 촬영한 사진을 보면 게시글에 전해진 임영웅님, 궤도님, 그리고 태훈 셰프님까지 모두 있었는데 태훈 셰프님이 누군지 몰랐지만 얼굴을 보니 확실히 알 수 있었습니다. 이분은 임태훈 셰프님으로 지난번 흑백 요리사에서 철가방 요리사라는 별명으로 부드러운 팔보완자와 동파육 등을 만들며 화제가 되었던 분인데 흑백 요리사 프로그램 성우를 하면서 인연을 맺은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궤도님과 임영웅님 세 사람과 함께 촬영한 사진도 있었는데요. 뒤에 글씨가 가려져서 정확하지는 않았지만 무슨 무슨 데이라고 쓰여 있는 것을 보면 기념일을 축하하기 위했던 자리로 보이네요. 박영일 형님 가족과의 행복한 시간. 다음 뉴스는 박영일 형님 인스타그램 소식입니다. 어제 임영웅 님의 지인 박영일 형님의 인스타그램에 특별한 사진들이 공개됐다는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사진을 자세히 보면 임영웅님과 영일 형님 가족의 행복한 모습이 그대로 전해졌습니다. 첫 번째 사진은 임영웅님과 영일 형님이 나란히 옆으로 서서 찍은 사진인데 임영웅님은 검은색 후드 티셔츠를 입고 오른손을 들어서 얼굴에 V자를 만들었습니다. 아주 사이 좋은 형제 같은 느낌이 들었는데요. 몇 년간의 만남이라 더욱 반갑고 기분이 좋았을 텐데 사진에서도 그 느낌이 잘 살아나는 것 같았습니다. 두 번째 사진은 주차장에서 찍은 것 같은데요. 회색 트레이닝복을 입은 임영웅님과 회색 후드 티셔츠를 입은 형수님이 나란히 서서 커플처럼 사이가 좋아 보였고 그 뒤에 키 큰 영일 형님이 든든하게 서 있어서 화목한 가족처럼 보이는 사진이었네요. 노란색 우산을 들고 있는 모습도 보였는데 세 분 모두 표정이 밝은 것을 보니 맛있는 것을 드시러 가거나 맛있는 걸 드시고 나왔을 때 촬영된 것 같았습니다. 세 번째는 도자기 공방에서 촬영한 사진이었는데요. 임영웅 님이 작업용 앞치마를 두르고 완성된 도자기 작품을 들고 형님 부부와 도예가 선생님과 함께 단체 사진을 찍은 모습이었습니다. 새롭고 색다른 경험을 통해 아름다운 추억을 많이 만들어 가셨길 바라고 바쁜데도 귀한 형님 내외를 위해서 시간 함께 내어준 임영웅 님의 의리와 인성이 더욱 돋보이는 사진이었습니다. 네 번째 사진은 세 분 모두 한복을 입고 있었던 모습이었는데요. 한옥마을에 갔을 때 입은 옷 같죠? 임영웅님은 머리에 갓을 써서 완벽한 선비 태를 뽐내고 있었는데요. 피지컬이 뛰어나서 그런지 왕조 임금님도 양반 복장도 모두 다 잘 어울리는 느낌이었습니다. 남색과 빨간색으로 색을 맞춰 입은 영일 형님 부부도 한옥마을에서 타임머신을 타고 간 것처럼 아주 멋진 사진을 찍으셨네요. 다섯 번째 사진은 남산타워에 갔을 때 많은 연인들이 만들어 놓은 자물쇠들이 모여있는 곳에서 마치 가족처럼 연인처럼 열쇠를 걸며 추억을 만들고 함께 어울리는 모습이 행복해 보였는데요. 전국에 아니 세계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이곳에 모여 아름다운 사랑을 이루고자 하는 분들이 정말 많다는 것을 느끼게 되었죠. 형님 부부도 오랫동안 사랑 지켜 가시기를 바라고 임영웅님과 함께 오랜 우정 만들어 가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사진은 요즘 젊은이들이 핫한 장소, 인생 네컷 사진을 찍는 곳이었던 것 같은데요. 임영웅님은 여기서 형님 부부와 재미있는 사진을 찍었습니다. 오랫동안 기억에 남을 것 같은데 영상으로 봤던 임영웅님의 서울 투어 가이드 영상을 사진으로 함께 보니 느낌이 또 다른 것 같았네요. 언제 어디서든 최선을 다하고 인연을 중시하는 임영웅님, 그의 변함없는 한결같은 인성에 반해 박영일 형님이 올려준 사진 몇 장 보면서 아주 행복하게 기분 좋았던 시간을 보낼 수 있게 되었네요.
임영웅, 진정성 있는 음악과 겸손한 태도. 김민서 기자님의 칼럼, 임영웅, 공감에 이르는 길 서로에게 기적인 사람들은 닮아간다. 다음 뉴스는 칼럼 소식입니다. 탑스타뉴스 김민서 기자님은 임영웅, 공감에 이르는 길 서로에게 기적인 사람들은 닮아간다라는 제목의 기사를 보도해 주었는데요. 임영웅 님의 진정성 있는 음악과 겸손한 태도가 어떻게 대중에게 깊은 감동과 공감을 선사하고 팬들과 서로에게 기적 같은 존재가 되는지를 심도 있게 전해주었습니다.